자, 8번, 8번. 또 주제야. 너무 글이 너무 쉬운 것 같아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사용합니다. 자, 주제 갑니다. 학습의 세 가지, 학습의 세 가지 다른 유형이 있단 말이야. 네? 주제, 주제. 이것도 열거나열이겠네. 반전이 없어. 그리고 대부분에서 rely on이야. rely on 요렇게. 왜 부사 들어간지 알아야지. 그치? 뭐가 왔으니까 비교 대상 than이 오잖아. rely on은 뭔 말이야? 이거. 자, 이럴 때 애원아 단어 수를 늘려. 자, 가장 쉬운 게 중학교 단어 depend on이야. 이렇게. 의존하다. 된 거야? 자, 갑시다. 그러니까 다른 학습보다. 그쵸? 자, rely on이야. 한 가지 학습에 의존한다고 심하게. 자, 뭔 말이냐면 A형이 있고 B형이 있고 C형이 있어. 어떤 놈은 그쵸? 막 그 글을 쓰면서 쓰는 놈이 있고 어떤 놈은 아무것도 안 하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안 쓰고 그죠? 이걸로 이런 스타일을 본단 말이야. 예? 디지털로 공부를 한단 말이야. 알겠지? 어떤 사람은 시각화하는 사람이 있고. 자, 이제 나올 거야. 자, 이 글은 주제, 학습법의 세 가지 유형. 자, 그러면 이제 정의가 나오겠지. 일치불일치 같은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는. 자, 갑니다. 자, 비주얼로 보는 사람. 시각적인 학습자야. 흡수합니다. 새로운 정보를 흡수한다니까 받아들인다고. 알겠지? 제일 짱으로. 어떻게? 자, 얘네들이 볼 때. it가 뭐야? 새로운 정보를 볼 때. 아, 그런데 여기에 문법이 하나가 들어가 있네, 이죠? 자, 봐봐. 자, 오해하지 말할 게 지각 사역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일단 동사 원형이란 말이야. 이건 능동일 때 얘와의 관계가 능동일 때 얘기하는 거야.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두 번째 PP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얘는 얘하고 얘와의 관계가 목적어와의 관계가 수동일단 말이야. 됐냐? 하나 예를 들어볼게. 자, 예를 들 거 없어. 여기 이거 보면 돼. it가 있잖아. 정보가 어떻게 나타내어지는 거잖아. 조심해야지, 이게. 사물이잖아, 이게. 얘가 얘니까 정보가 나타내냐? 그리고 뒤에 또 목적어 없고. 그러니까 시작. 물리적인 형태래. 음, 조심해. 신체적인 게 아니야, 이때는 물리적인 거야. 물리적. 아, 시각이니까 어떤 물리적 뭐 이런 게 있어. 그럼 무슨 말인지 모를까 봐. 뒤에 가면 나올 거야. 자, 그래서 됐지? 자, 걔네들은 어떤 사람? 이 사람들은 물리적으로 뭐 이런 거 뭐가 필요해. 자, 노트가 내 노트를 한단 말이야. 노트를 하는 경향이 있어. 그것도 어떻게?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PP 조심하고. 어떻게? 자, 봐봐. 시각적이니까 도표, 다이어그램. 또 그 다음에 심벌. 이런 걸 가지고 막 그쵸. 알겠니? 이 사람 특징을 얘기하고 있어. 특징. 됐지? 안 끝났어. 시각 학습자는 또 선택합니다. 자, between 들어왔다. Between, between 들으면 짝꿍 찾아. 없음 말고, between. 그치? 자, 사이에 없네, and. 그치? 그러니까, 자, 이 사람들이 reading, 그리고 listening 사이에 선택을 갖다가 하게 되면 너 어떤 게 시각화냐? 듣는 거하고. Be inclined to야. 얘랑 똑같은 거야, 얘랑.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똑같다. 습성이 있다, 이거야. 이렇게. 됐지? 그럼 뭐야? Reading을 하겠지. 빈칸 조심해라고, 이런 거 빈칸. 이런 거 틀리면 안 되는 거야, 지금. 시각이니까. 눈으로 보는 거죠. 얘는 듣는 거고. 그렇구나. 자, 이제 세 가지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한 가지밖에 안 나왔단 말이야. 두 번째, 이제 그래서 another가 나오잖아, 이제. Another. 그러니까 another가 청각 학습자는. 자, 듣기야. Rely on이야, 또. 가장 의존한단 말이야. Hearing의 감각에 의존해. 됐지? 배우려. Hearing. 어떻게? 배우려고. 새로운 그 학습 자료를. Material. 자, 분사 구문. 분사 구문. 자, 뭔데? 선호한단 말이야. Prefer. 더 좋아하다. 단어 외우라고. 이렇게 설명해야 되냐? 자, 그랬죠? To 다음에, 그쵸? 학습을 선호해. 자, 봐봐. 강의. 이게 뭐야? 듣는 거잖아. 토론. 보는 거 아니잖아. 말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소리와 관련이 있단 말이야, 지금. 자, tour. 이건 뭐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tour도 좋아한대. Tour로부터 배우는 걸 선호한단 말이야. 청각 부분 의지하는 거야. 됐지? 다시. 이런 거로부터 배우는 걸 좋아해. 됐냐? 자, 예시야 또. 예시. 박물관에서 자, 청각 학습자들은 그쵸? 최초의 사람이야. 제일 먼저야. Sign up for 등록한단 말이야. Guide tour에. 왜 그럴까 이거? 가이드가 있어. 말로 해주잖아. 말로 설명하잖아.
됐지? make use of, 그치? 이용하다. 이용하다, 사용하다, 이용하다, 사용하다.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헤드폰을 buy, 구입함으로써 테이프의 가이드를 이용해. 청각이지? 됐어? 자, 그럼 잘 봐. 여기서도 지금 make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 to가 생략된 거야. 병렬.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이 사람아. 자, 갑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사람이야? 이제 운동. 뭐 그렇죠. 이 운동 간가 봐요. kinesthetic이라고 이거 알아야 돼. 저걸 줄 알아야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집어넣을 걸 알아야 돼. 특히 이 단어 조심해서 한번 써보라고. 학습자는 짱이야. 잘해. 이 짱이라는 표현을 갖다가 지금 되게 잘해요. 어떨 때는 베스트라고 표현하고 있고, 어떨 때는 most로 표현하고 있고, 지금처럼 their best로 얘기하고. 그들 이번에 신체적이야. 신체적 active 할 때, active 할 때. 됐지? Active. 활동적일 때 잘 받아들여. 봐라, 컨디션이 좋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자, 경향이 있다. 제스처를 해. 제스처. 운동 움직이잖아. 동안. 자, 새로운 정보를 리뷰하는 동안. 뭐 손짓이라고 나는데 뭐 상관없어요. 제스처. 그리고 걔네들은요. 자, 테크닉을, 그렇죠. 배우는 걸 사용해서 배우는 걸 좋아해. Learning 어떻게 어떻게? 자, 끊고 갑니다. 요 관계대명사야. 움직임을 필요로 한 테크닉, 그쵸, 학습을 통해서 좋아해. 움직이는 거, 몸을 쓰는 거. 됐지? 어려운 거 없지? 시각적인 애 특징 예시 하나 들어오고, 자, 청각적인 거, 그렇죠, 예시 하나 들어오고, 특징 잡아라. 일치불치 좋잖아. 운동, 운동, 그렇죠. 몸을 막 움직이는 애들, 신체적으로 active 할 때 받아들이는 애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kinesthetic 학습자는요. 됐지? Jot note래. 아, 이게 jot note, note 간단하게 메모하는 거야, 이게. 이게 동사야. 뭐 간단히 메모하는 거. 응? 자, 끈적끈적한 패드에다가 막 메모하는 거야. 어딨어? 끈적한 패드 메모를 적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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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야. 그리고 attach to를 먼저 알아야 돼. B에다 얘를 붙이다. 그치? 우리처럼 그래도 뭐 책에다 막 붙이는 거 있잖아. 뭐냐 그 막 딱지 붙이는 거에 끊고 노란 딱지. 아이씨, 생각이 안 난다. 견출지냐? 아니 아닌데 아무튼 텍스트의 페이지에다가 그런 노트를 갖다 부착을 해.
됐냐? 지금 뭐냐면 얘랑 병렬이야. 빨리 동그라미 쳐요. 이렇게. 왜냐하면 이런 방식이, 그쵸, allow for니까 최대한 신체적인 거와 관련이 있어서. 이거 밑줄 쳐야지, 이런 거. involvement. 됐냐? 추가로 줬다는 얘기 시험에 나온다는 얘기야, 이 사람아. involvement야. 그치. 어디 있어? 신체적 관여를 허용하기 때문에. 이런 게 뭐야? 몸을 움직이게 한다고, 뭐가 됐든. 이해됐지? 자, 그러면 자, 신체적인 특징. 자, 그래서 이제 자, 이게 마찬가지라고 똑같아. 같은 맥락이라고 그래, 이거. 그러니까 likewise 하면 돼. 뭐, 뭐 likewise 뭐뭐처럼 마찬가지로. 자, 걔네들은 <clears throat> 경향이 있어. 모형, 모델을 만들어. 그쵸? 어떻게? take things 분해하다. things를 분해, apart 분해하다. 자, 여기가 압권이야, 이제. 여기가. 걔네들이, 그쵸? 어떻게 작동한지를 보기 위해서, 그쵸? 분해를 한다고. 몸을 쓴다고. 어? 여기, 여기가. 알겠지? 그러니까 좀 더 얘네들은 적극적이지. 그렇게 해야 되나? 아니, 아무튼 이 표현도 그래. 뭐 다른 사람 적극적이 아니니? 알겠지? 어찌됐든 이 사람들의 특징들을 잡아내면 되는 거야. 이해됐냐? 자꾸 봐. 자꾸 상기시키고. 자, 그러면 쌤이 지금 네가 준 거 다 한 거야. 하나하나씩 올리잖아. 특징들 할 거 없어. 기본기만 있으면 기본기도 필요 없어, 이거 지금. 툭툭툭툭. 단어 외우는 거. 네가 힘든 게 지금 이런 것들을 안 하고 있다는 거야. 강의 듣고 나서 그다음부터 시작이라니까. 잔소리. 왜 학습 계획을 못 세우는 거야? 바보야? 언제까지 그럴 거야? 대학생 되면 어떻게 할 거야? 오늘 뭘 해야지 가서 오늘 아, 내가 이거 약해. 근데 학습 계획만 세울 게 아니라 몇 시까지 끝내야지. 날짜 달력을 날짜를 보면서 그런 것도 해봐야지. 이제 고3 되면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몇 시까지 이걸 끝낼 거야. 이렇게. 오케이. 아무튼 나는 이 프린트 지금 다 했어. 그치? 어. 자, 열심히 해서 4등급 맞아 오세요. 바보야. 오케이. 끝.